요즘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의 최대 고민은?
고등학교 선택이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고등학교 인문계 가면 진짜 죽어라고 공부만 한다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싫거든요. 고등학교 가도 많은 경험해보고 다양한 체험해봤으면 좋겠어요.
디자인 쪽을 공부하고 싶은데 어느 학교로 가야 될지 고민이에요.
그렇다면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는 어떨까요? 다양한 체험학습이 있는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수업 말고도 체험학습이 정말 다양해요.
즐거운 여름방학. 미국 에딘보로 주립대학교로 떠나는 영어 미디어 연수로 이화의 여름은 뜨겁습니다. 학기 중에는 전공에 맞춘 수준 높은 체험학습으로 꿈에 한 발 더 다가서고, 겨울방학에는 일본 연수에 참가할 우수 학생들을 선발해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선물합니다. 이화의 또 하나의 자랑거리. 전공 분야 최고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현장 학습, 카피라이터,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체험학습과 각 분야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특강 시간은 지루한 학교 수업의 편견을 깨뜨립니다. 하루 종일 즐거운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잠깐만, 잠깐만요. 이화 미디어고는 어떤 학교인가요?
교복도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요.
아, 급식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아, 우리 피자데이예요.
아, 저희 빨리 피자 먹으러 가야 돼요.
이화 미디어고 학생들이 최고로 꼽는 이화의 장점은 바로 급식. 학생들의 입맛에 맞추면서도 영양의 균형을 고려한 최상의 식단입니다. 점심 식사 후 액티브 걸스가 되는 학생들. 하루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신나는 운동 시간을 갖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교복 또한 이화 미디어고 학생들을 즐겁게 합니다. 상상 속 수업이 현실이 되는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네, 이화 미디어고는 어떤 학교인가요?
아, 시설도 너무 좋고요. 미디어 분야로의 꿈을 키워줄 수 있는 학교인 것 같아요.
이화 미디어 센터에는 소규모 방송국이 존재합니다. 영상 제작의 전 과정이 학교 안에서 이루어져 직접 체험하는 살아있는 교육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종합 디자인실, 영어 전용 교실 등 최첨단 기자재와 시설을 갖춘 실습실에서 이론과 실습을 겸한 창의적이고 밀도 높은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진학과 취업의 꿈을 소중히 키워주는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이화 미디어고는 어떤 학교인가요? 진학도 잘 되고 취업도 잘 되는 학교입니다.
이화 미디어고는 취업률, 진학률이 모두 높은 학교입니다. 이화만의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환경은 이미 여러 차례 언론에서 보도되었습니다. 미디어 분야 사업을 펼치고 있는 학교 내 기업은 억대 매출을 기록하고 졸업생 중에서 취업 희망자 전원이 취업, 중랑구청 선정 4년 연속 대학 진학 우수학교로서 더 높은 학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젊은 생각과 에너지가 넘치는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What do you think about Ewha Media High School's festival?
Ewha Media High School's festival is good. It's exciting, fun, and I like to get to see the students' performance and what they get to do.
학교 생활의 백미, 이화 한마음 축제, 연극제, 영상제 등 시작부터 끝까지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축제로 그동안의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자리입니다. 학생팀과 교사팀이 박빙의 대결을 펼치는 이화 체육대회에서는 이화인 모두가 하나가 됩니다. 사랑이 넘치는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이화인들의 선생님 사랑은 남다릅니다. 신문, 광고 등의 디자인과 방송 제작, 영상 특수효과 등의 영상 미디어, 인터넷 미디어 등 일반인들에게 생소한 특수 분야의 지식을 온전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선생님들 덕분에 이화 미디어고 학생들은 빠르게 성장해 나갑니다. 행복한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네, 이화 미디어고에서 어떤 게 가장 좋으세요?
저는 예배 드리는 게 가장 좋았어요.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봉사활동 다니는 게 가장 좋았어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된 이화 미디어고의 예배는 공연 형식으로 진행되어 즐거움과 감동이 있습니다. 여러 예술단체들은 물론 먼 아프리카 대륙에서도 찾아오는 초청 예배와 월드비전 열린 기아 체험은 이화인을 따뜻한 품성을 지닌 인재로 자라게 합니다. 국제교류가 활발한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 더 큰 세계로의 꿈을 안고 힘차게 달려갑니다. 이화 미디어 고등학교.